안녕하세요, 슬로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임꺽정에 대해서 말해볼까요? 임꺽정은 명종 때 있었던 도적으로 굉장히 사람들이 홍명희의 소설로 알고 있는데, 1928년 일제시대 홍명희 소설로 의적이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 임꺽정은 의적이 아니었어요. 임꺽정은 일단 명종시대 때 굉장히 탐관오리의 수탈이 심했던 건 맞아요. 탐관오리의 수탈이 심했고 굉장히 사람들이 못 살고 있었던 시대였는데, 임꺽정은 거기다가 백정이었어요. 백정은 평민 중에서도 취급을 못 받았어요. 거의 백정은 사람 취급을 받지를 못해서, 이제 백정은 사람 취급을 받지를 못하는데 거기다가 탐관오리의 수탈도 심하고 살기 힘들다 보니까 임꺽정은 도적이 돼요. 임꺽정은 도적이 돼가지고 사람들을 약탈하기 시작했고, 뭐 부자건 가난하건 그런 건 상관없이 다 약탈했다고 합니다, 사실은. 그리고 한 일화로는 임꺽정은 자기를 고발한 아버지가 있었는데, 아버지한테 그 자기를 왜 고발했냐 이렇게 했는데, 그 아버지가 죄송하다고 하고, 그리고 아들이 내가 고발했다고 했는데, 이제 아버지가 고발한 게 맞는데 아들이 내가 고발했다고 했는데, 그럼 살려줘야 되지 의적이 아닙니까? 살려주지 않고 그냥 배를 갈라 죽여버렸다고 합니다. 그만큼 임꺽정은 사실 의적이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임꺽정은 이제 오른팔 서림한테 이제 얼굴이 발각돼가지고 결국 잡혀가지고 화살을 맞고 사살하게 되고, 서림한테 이제 마지막에 너 때문에 모든 게 이렇게 됐다 하면서 원망 섞인 말과 함께 임꺽정의 생은 마감하게 된답니다. 결국 의적이 아니었습니다, 임꺽정은. 감사합니다. 슬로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에요.